오늘은 13, 그 다음 14까지 들어가 볼게요. 자, get ready 하고 보이시죠? 다른 나라 신화나 전설 속에 나오는 요괴 중 알고 있는 게 있나? 오늘 요괴 얘기인가 봐요. 자, 먼저 단어 체크합니다. 13과 밑에 보세요. 13과 밑에 보시면 culture부터 나오시죠. 첫 번째 traditional, 두 번째 imaginary, 3번 creature, include 포함하다 아주 중요한 단어고요. Originally 원래 이렇게 가시고 밑에 be made of 뭐뭐로 만들어지다. 다음 be fooled be동사 플러스 pp 이런 게 뭐뭘 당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속임을 당하다, 속다. Clothes 대신에 clothing도 옷이라는 거 보시고요. 그 다음 quite 꽤, 그 다음 modern 현대의까지, traditional, imaginary, creature, include, originally, be made of, be fooled, quite, modern 여기까지 단어 시험이니까 먼저 체크하고 들어갈게요. 자, 지금 전설 속의 요괴 얘기를 하는 것 같아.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every culture, 모든 문화는 하고 먼저 시작합니다. 자, every는 항상 단수 받아야 돼요. 그래서 culture에 s가 없는 거고, every는 무슨 뜻이야? 모든이란 뜻이에요. Every culture, 모든 문화는 has traditional story, 자기만의 전통 이야기가 있다. 이걸 우리가 전래동화라고 하지 않니? 자, 전통적인 전통의 story 이야기가 있습니다. About 뭐에 대한 이야기? Imaginary creature. Imaginary 상상 속의, 상상의란 뜻이에요. 상상 속의 상상의 creature 생물체에 대한 전통적인 이야기가 있다. 우리 전통적인 이야기 뭐라고 해도 돼요. 여러분 해석할 때 전래동화 괜찮습니다. 흥부와 놀부, 뭐 팥쥐 이런 거 있죠. 콩쥐와 팥쥐. 아, 모든 문화는 전통 이야기가 있습니다. 전통 이야기가 전래동화예요. About 뭐에 대해서? Imaginary 상상 속의 creature 발음이요. 생물체에 대해서. These creature, 이 생물체 안에는 include 누가 포함돼? 트롤이 포함돼요. 와, 토르래요. 뭐 잘못 쓸 뻔했어. Troll. 자, 트롤이 여기에 포함된다. 트롤. 우리 한국말로 그냥 트롤이라고 하죠. 뭐 도깨비도 괜찮고요. 우리말로는 트롤이라고 합니다. You might see, might 자체가 뭐뭐일지도 모른다였죠. 너는 might see, 볼지도 모른다. 트롤을. 어디서? In movie, 영화나 아니면 read about, 읽어볼 적 있을 거야. Them in books, 그들에 대해서. 자, 그들이 누군데요? 트롤이죠.
자, 책에서 아마 트롤 이야기를 들은 적 있을 거야. 트롤 여기에 있는 이 친구입니다. 아, 발만 보이네요. 여러분 책에 보이시죠? 그게 바로 troll이에요. But 그런데 how much 얼마나 많이 do you really know 넌 정말 아니 about them 그들에 대해. 너 그들에 대해 아는 게 뭐가 있어? 그들이 누군데요? Trolls 한 번 더. 그럼 너 트롤에 대해서 얼마나 아는데? Trolls 얘네들은 originally 원래 단어 시험에 있습니다. Came from 어디서 왔습니까? 전통적인 traditional 발음 보자. Scandinavian 지금 해보세요. 따라서 Scandinavian, Scandinavian, 스칸디나비아 이야기에서 왔어요. In this story, 이 이야기 안에는 there are two kinds of troll, 두 가지의 트롤이 있습니다. Number one, giant troll, 거대한 트롤, and number two, little troll, 작은 트롤. So number one, giant troll, 아주 거대한 트롤이 있고요. Little troll, 작은 트롤도 있어요. 먼저 giant 얘기해 줄게. Giant trolls are bigger than people. Bigger than 자체가 더 큰이란 뜻이죠. 사람보다 더 큽니다. Their bodies are usually 주로 보통 이런 뜻이지. Their body 그들의 몸은 are 주로 made of. 자, are made of가 바로 be made of 비동사 플러스 made of예요. 비동사는 mr is로 바뀌죠. 그래서 are로 이렇게 쓴 거야. Are made of 만들어졌다. 뭘로 만들어졌어? 돌로 만들어졌어. 그래서 그림 위에 있는 그 친구가 그렇게 생긴 거야. Their body 그들의 몸은 돌로 만들어졌고요. And their hair 그들의 머리카락은 look like 뭐 같아요? Small tree 작은 나무와 같이 생겼습니다. 나무처럼 뻣뻣한가 봐. Therefore 그러므로 연결사라고 하죠. 이런 거를. 그러므로 people often 사람들은 종종 시커먼 글씨인 거 보니까 밑에 해석하는 게 있나 봐. 사람들은 종종 mistake. 아, 실수하다? 아니야. 여기서는 mistake가 밑에 뜻 보세요. 착각하답니다. People often 사람들은 종종 mistake 착각을 합니다. 누구를요? Giant troll 거대한 트롤을요. 뭘로? Rock 돌로 착각을 해요. 아, 이 거대한 아이들을 돌로 착각을 해. 뚜뚜르르뚜. Little troll. 자, 여태까지 누구 얘기했습니까? 여태까지 giant troll 얘기했죠. 거대한 친구들 얘기했어요. 그럼 지금 little 얘기 나와요. 그럼 뭐가 나와야 돼요? 반면에 좋겠죠. 반면에 한번 찾아보세요. 오른쪽 3번에 보세요. 거기에 반면에가 영어로 on the other hand 되겠습니다. 여러분 손으로 써주세요.
반면에 on the other hand 여기다 써주시고요. 그래서 giant troll은 우리가 rock으로 헷갈려. On the other hand, 반면에 하나 얘기했으니까 나머지 나와야겠죠? Little troll, 조그만 troll들은 look more like people, 사람같이 생겼습니다. Don't be fooled though. Though 시험이에요. 오른쪽에 없어요. 그러나란 뜻이에요. 그러나 속지 마라. 추가 시험입니다. 자, be fooled 속다란 뜻이죠. 자, be fooled 그러나 though 단어 시험입니다. 그렇지만 속지 마세요. They have tail. 그들은 꼬리가 있습니다. But 그러나 often 종종 hide them. 그걸 숨기고 다녀요. Them이 뭐예요? 꼬리. They have tail. 작은 troll들은 꼬리가 있어. But often hide them. 하지만 종종 꼬리를 숨겨. 어디다가? Under their clothing, 옷에다가. 옷 같은 말 clothes 있죠? 똑같은 말이에요. 지 옷 안에다가 꼬리를 숨기고 다녀. That is why 이것도 숙어예요. 그래서 뭐뭐이다 란 뜻입니다. That is why 그래서 people 사람들은 often think 종종 생각해요. 뭐라고? They are human. 그들이 인간이 아닌가? Little troll 작은 애들을 인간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Troll, troll들은 have magical power, 마법의 힘이 있어요. Sometimes 가끔은 they use them, 그것들을 사용합니다. 그것들이 뭔데요? Magic power. 마법의 힘을 사용해요. 왜? To help people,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이걸 사용합니다. At other times, 하지만 다른 때에는 however, 그러나 sometimes는 가끔이죠. 하지만 other times 다른 때는 그 나머지는 다른 때는 그러나 trolls try to hurt people 사람들을 해치기도 해요. 여기서는 아프게 하다, 여기서는 해치다가 맞아요. 하지만 가끔씩은 사람들을 해치려고 한다. But 그런데 don't worry. Trolls are not very smart. 똑똑하지 않아요. So fooling them. 그들을 속이는 것. 우리 아까 be fooled가 속임을 당하다. 그래서 속다라고 외웠죠? Fool 자체는 속이다예요. 그래서 지가 시키는 거야. 속임수를 시키는 거. 뭐를 뭐라 그래야 돼? 속이는 거. 속이는 게 바로 fool이고요. Be fooled는 그 속임을 당하는 거라서 속다라고 했습니다. 괜찮아. 걱정 마. 걔네 별로 똑똑하지 않아. So 그래서 fooling them 그들을 속이는 건 quite easy. 꽤 쉽다고.
자, 빈도부사 해석해 볼게요. They have tail. 그들은 꼬리가 있다. 그러나 often이 뭐죠? 종종 그것들을 under their clothing, 옷 안에다가, 안에라고 할게요. 숨긴다. 옷 아래다가 숨긴다는 좀 이상하지? 그래서 옷 안에다가 숨긴다고 살짝 선생님이 의역했으니까 그것도 확인하세요. 그래서 그 꼬리를 옷 안에다가 숨긴다. 자, 잘했습니다. 오른쪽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오른쪽에 나오는 내용 여기 1번 타이틀 제목부터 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제목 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1번 What's the best title for the passage? 자, 제목 정해 주세요. 트롤의 hidden power, 숨겨진 힘. 현대 버전의 트롤. 트롤, 상상 속 인물. 세상, 전래동화의 세상. 작은 캐릭터들, movie, books. 작은 캐릭터들? 아, giant도 나왔는데? 아니지. 전래동화 이야기? 아니야. 트롤 나와야 돼. 트롤, 트롤, 트롤. 트롤의 숨겨진 힘, 무슨 힘이 나왔어? 아니야. 현대 버전? 얘네가 현대 버전이야? 아니야. 정답은 3번. Troll, imaginary creature. Imaginary 앞에 나왔어요. 상상의 생명체 트롤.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런 거. 답할 수 없는 질문은 아주 너무 좋아요. 딱 중학교 스타일이죠. 자, 여러분이 다 읽었는데 지금 여기서 답할 수 없는 거, 여기에 안 나오는 거 찾는 거야. 1번, Where do trolls come from? Where? 어디서 왔지요? 답할 수 있어요? 해봐요. S로 시작하는 거기니까. Scandinavia라고 했죠. Scandinavia. 답할 수 있네? How many kinds? 종류 몇 개 있다 그랬어요. Kind는 종류입니다. 얘기했죠, 아까 two kinds라고 기억나나? Why? 왜 do people think? 사람들은 생각해 troll이 human. 왜 이들을 인간으로 생각하는가? 잠깐만, 아까 people mistake troll for rock이 있었고 little troll look like people 나왔었죠. Look like people. 작은 트롤은 사람같이 생겼어요. 그 대신 꼬리를 숨기고 다닌댔어. Look more like people이라고 왼쪽 여덟 번째 줄에 나와요. Look more like people. 그치? Where do they live? 어디서 살아요? 얘네 어디서 살아요?
안 나왔죠? What do troll look like? 어떻게 생겼어? Giant troll은 뭘처럼 생겼다 그랬죠? Tree, rock처럼 생겼다 그랬죠. 그러면 small troll들은 어떻게 생겼죠? People, 사람처럼 생겼다 그랬어요. 그래서 정답 딱 나오죠. 자, 아까 들어갈 말 했습니다. 자, 요거였습니다. In other words 뜻 다시 말하면 for this reason 이런 이유로, 이런 이유로 for example 예를 들면, 예를 들면이었죠. In addition은 게다가였어요. 그래서 in other words 다시 말하면 for this reason 이런 이유로 for example 예를 들면 in addition 게다가 그리고 여기서는 on the other hand는 반면에였습니다. 자, reading map 완성하세요. Giant troll과 little troll. 1번 사람들보다 당연히 giant니까 어떻게니 밑에 보기 봐라. 뭐겠습니까? 더 크죠? The answer bigger. 풀어보세요. Made of 뭘로 만들었어? 얘네들 giant 한 애들 뭘로 만들었어? 바로 밑에 있잖아. Stone 돌로 만들었댔죠? 체크. Have 무슨 power? 아까 무슨 power였지? 마법의 힘, magical 보이시죠? Are not very 하지만 별로 이거 하진 않아. 뭐 하지 않아? Smart 똑똑하진 않아요. Little troll은 look like 누구 닮았어? Human 인간 닮았죠? 그런데 안에다 숨긴 뭐가 있어요? Tails 꼬리가 있습니다. 까지요. So bigger than people, made of stone, have magical power, not very smart, look like human, have tails까지. 자, 다 여기까지 적은 사람은 뒤에 오세요. 14강 들어가겠습니다. 14강의 단어 시험 먼저 볼 거 체크해드립니다. Southwestern. 자, 남서쪽 몰라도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자, go to 됐고요. Survive 살아남다. Most 하자 대부분의. 자, high는 높이가 뭐뭐인이란 뜻도 있어요. 보세요. Sharp 날카로운, thorn 가시, against 뭐뭐에 맞서서, difficulty 어려움, whole 통째로, digest 소화하다. 아, 똥 이런 거 안 해도 돼. 자, useful 유용한, produce 생산하다 요 정도까지요. 아주 기본 단어지만 아주 중요한 단어들이니까 다 외워놓으세요. Most 대부분의 survive 살아남다, sharp 날카로운, thorn 가시, against 뭐뭐에 맞서서, difficulty 어려움, whole, digest, useful, produce까지 요까지 시험을 볼 거니까 체크해 주세요.
나무에 올라갈 수 있는 동물은 어떤 동물이 있나요? 자, 나무에 올라갈 수 있는 동물? 아주 내용이 매우 짧습니다. 자, 가볼게요. In some parts of Africa, 아프리카의 어떤 부분에서는, 어떤 파트, 여기서는 어떤 부분에 아프리카에 가면 goats climb tree, 염소가 올라가 나무를, 염소가 나무로 올라가? Why? 왜 올라가? 발음 the answer, 그 정답은 is very easy, 아주 쉽습니다. 아주 simple, 간단합니다. It's because, 왜냐하면 they want to eat the fruit on the tree. 그 열매를 먹으려고. 여기서 과일보다는 열매로 갈게요. They want to eat the fruit. 열매를 먹고 싶거든. 어디에 있는 열매? On the tree. 나무에 있는 열매를 먹고 싶어서 그래요. In southern Morocco, southern, 아우 미안해요. Southwestern이죠. South는 남쪽이고요. West는 서쪽이죠. 그럼 이렇게 해서 서부의만 우리가 붙이면 돼. In southwestern Morocco, 모로코 남서부 쪽에 가면요. In North America, 모로코는요, 북아프리카에 있어요. 저 아메리카라 그랬죠. 미안해요. North Africa, 북아프리카에 있는 모로코란 나라에 가보면 It is very hot and dry. It 뜻 없어요. It's very hot and dry. 아무 뜻 없어. 덥고 건조하다. 그것은 아니야. 그것은이라고 해석되지 않아. 우린 이런 걸 비인칭 주어라고 해요. 비인칭 주어 뭐야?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나요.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는 걸 우리가 비인칭 주어라고 하죠. 자, 그럼 hot and dry 기억하고 계세요. 이따가 문제 풀 거니까. 아, 덥고 건조해. So 그래서 most tree, 대부분 나무는, 이거 대부분이야. 가장 뭐뭐한 아니야. 여기서는 대부분의 나무들은 cannot survive, 생존할 수 없어요. 생존 불가입니다. Only, 오직 argan tree, argan, 아르간 나무만 grow well here. 여기서 잘 자라. And 그리고 argan fruit, 아르간 열매는 is the only, 유일한. 이거 뜻 써놓으세요. 아, 시험이다. 보자 그냥. The only food, 유일한 음식이야. For goats, 염소가 먹을 수 있는. 생각해봐. 자, 그럼 염소가 여기서 살아요. 모로코의 남서부 지방이에요. 건조하고 더워요. 사막이에요. 나무가 얘밖에 못 자라. 아르간 나무. 그리고 아르간 열매밖에 없어. 그럼 내가 먹고 살려면 우리 goat 뭐 해야 돼? 올라가야죠. 그림 보세요. 밑에 그림.
자, 합성한 거 아니에요. CG 아니에요. 레알이에요. 진짜예요. 얘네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왜 저기 올라가? 먹고 살려고. But 그런데 당연히 climbing up this tree, 이런 나무로 올라가는 건 not easy, 쉽지 않습니다. For them, 그들에게는. 그럼 그들이 누구예요? 그들에게 쉽지 않아. 누구겠냐? 염소지. Goats라고 써야죠, 옆에. A에다가 goats라고 쓰시고 오른쪽에도 쓰세요. Goats예요. 자, 염소에게는 쉽지 않아. Argan tree는 몇 미터냐면 are 8 to 10 meter, 8에서 10 meter, 아니 8에서 10 미터 정도 high, 높습니다. So they are too tall, 너무 커요. For goats, 염소가 가기는 너무 커, 너무 높아. The tree, 나무들은 have many sharp, 날카로운 thorn, 가시가 또 많아요. 날카로운 가시들이 많습니다. Against와 뜻 보세요. 뭐뭐에 맞서서. 뭐에 맞서서? All these difficulty, 이 모든 역경과 어려움에 맞서서. Difficult 어려운, difficulty 어려움, difficulties 어려움들이겠죠. 이 모든 어려움들에 맞서서 the goat must climb, 꼭 올라가야 돼요. Argan tree, 왜? To live, 살기 위하여. to부정사 뭐뭐하기 위하여란 뜻이죠. 여기서는 뜻이 많아요. Argan tree 올라가야 돼요. 왜요? To live, 살기 위해서는, 먹기 위해선 가야 돼. When the goat, 우리 염소가 eat the argan tree, 이 아르간 열매를 먹을 때 they eat it whole. 자, 그걸 통째로 먹습니다. 이걸 통째로 먹어요. 아, 째로예요? 통째로 먹어요. They eat it whole. 씹어 먹지 않아. 그냥 꿀꺽 통째로 삼켜. But 그런데 their body, 그들의 몸은 digest, 발음 특이하죠. digest예요. 소화시키다란 뜻이야. 하지만 그들의 몸은 그 nut, nut가 뭐야? 왜 갑자기 nut야? 야, argan 열매를 nut로 본 거야. 그 너트를 digest, 이 너트, 아, 그 안에 있는 씨앗. 오케이. 그 씨앗을 소화시킬 수는 없어요. 그럼 너트는 그 안에 argan 나무 안에 씨라고 하자. 자, 그럼 하지만 그 안에 있는 씨앗까지 소화는 못 시켜요. 그러면 the nut, 우리 씨는 comes out, 나오겠죠? 밖으로. 어디에? In their dropping, 그들의 똥에, 똥으로 나오겠죠. 와, 알겠지 이제? 씨앗은 소화가 안 돼. 그 안에 너트는, 그래갖고 그 너트가 뭘로 나와? 응가로 나오죠? 그리고 응가가 다시 또 거기서 새싹이 피겠지. People found. 자, 알아냈습니다. That Goat dropping. 아, 염소똥은 굉장히 useful한데요. 아, 되게 유용하대. 왜 그런 줄 알아? They collect them. They, 그들은 사람들입니다. Collect 모아요. 뭘 모아요? 어머, 웬일이니 조금 더럽긴 한데 똥이라고 쓰세요. B. Collect them. 그것들을 모은다. 그것들이 뭐예요? 똥s. Droppings라고 써주세요. They collect them. 그들이 droppings, 이 똥을 모아. 왜? To produce, 생산하기 위하여. 뭘 생산해? 아르간 기름을, 아르간 오일을 들어봤어요? 아르간 오일? 아르간 오일을 추출합니다. 어디서? From the nuts. 한마디로 이거죠? 염소똥을 모아서 그 안에 있는 너트만 손으로 하나씩 다 빼. 오. 그리고 그 너트를 잘 씻고 잘 말려서 아르간 오일을 거기서 추출하는 거예요. They make, 사람들입니다. 모로코 사람들은 make delicious food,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요. 이 아르간 오일로. 이 기름으로 맛있는 음식을 할 때 이 기름을 뿌려요. 아르간 오일 되게 비싼 오일이에요. 여러분 더럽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깨끗하게 씻으니까 괜찮습니다. 자, 밑에 해석해 볼까요? 비인칭 주어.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지? 도전해보세요, 먼저. 이건 모로코부터 써야 돼? 아니, 여기서부터 써야 된다. 큰 나라부터 쓰는 거야. 북, 아프리카, 모로코, Southwestern, 남서부는 It's very hot and dry. 매우 덥고 건조하다. In southwestern Morocco, 남서부 모로코, in North Africa, 북아프리카의 모로코의 남서부 지방은 매우 덥고 건조하다. 옆에 풉니다. 일치하지 않는 것은 첫 번째. 모로코 남서부의 기후는 덥고 건조하다. 방금 한 거잖아요. 찾아보세요. 헷갈립니다. 잘 보세요. 헷갈려요. 전 말씀드렸어요. 덥고 건조하다 맞지? 아르간 나무는 염소가 오르기에는 높다. 아까 몇 미터였어? 8에서 10미터 high라고 했죠. High라고 했어요. 높다라고 했습니다. 아르간 나무에 가시가 많다. 가시 뭐예요? Thorns. 얘네들 thorn 많다 그랬어요. 맞아요.
염소들은 아르간 나무의 열매 씨를 먹지 않는다. 씨를 먹지 않는다? 통째로 삼킨다니까? 야, 통째로 삼키면 씨도 먹는 거야. 하지만 씨는 소화가 안 될 뿐. 씨를 먹지 않는다는 틀린 얘기죠. 씨는 먹긴 해요. 아, 통째로 먹었다는 얘기가 씨까지 먹는다는 얘기야. 우리 수박 먹을 때 씨까지 먹는 것처럼 다 먹습니다. 하지만 소화가 안 될 뿐. 왜? 5번이 완전 맞거든. 아르간 오일, 아르간 열매 씨에서 추출한다. 이건 뭐 빼박이죠. 자, 이 쓰임 다른 거 잘 보세요. it이 여기서는 해석이 안 되는 비인칭 주어였습니다. 비인칭 주어가 아닌 거 찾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찾아요? 그것은 찾으세요. 찾았어요? 그것은 좋은 생각이네. 4번이죠. 나머지 토요일, 그것은 토요일 아니죠. 토요일이다. 그것은 4월 아니죠. 4월 18일 10:20 시간입니다. 그것은 10시 20분 아니죠. 그것은 비 온다 아닙니다. 이런 거는 우리가 해석하지 않고요. It 그것은 4번을 해석합니다. A는 뭐였죠? 아까 다 썼죠? Goats. B는 뭐였죠? Droppings. 똥입니다. 알맞은 말을 찾아 표를 완성하세요. Goat climb argan tree. 왜? Why? 이유입니다. 왜 올라가죠? To eat, 먹으려고 fruit, 열매를 on the trees. Difficulty, 그럼 얘가 어떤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Trees are so 너무 높아요. Tall. Trees have many sharp, 많은 날카로운 가시들이 있어요. Thorns. 그래서 eat fruit 첫 번째, 그 다음 they are so tall, tall 너무 높아요. 두 번째, 그 다음 sharp thorn 굉장히 가시가 날카로워요 해갖고 sharp thorn까지 있었죠.